성도들에게 쓴 편지가 로마서예요. 그러면서 로마서의 마지막 인사를 어떻게 했냐, 그렇죠? 하나님의 복음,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던 이 복음이 하나님이 이제 드러나게 하신 것이다. 그래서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이제 이 복음으로 하나님이 살리도록 하신 겁니다. 어, 이번에 음, 우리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금토 양일간 아, 우리 세계 중직자 대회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신 중요한 언약의 시간표가 중, 중직자의 절대 망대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어, 하나님의 모든 그 응답의 흐름을 그렇잖아요. 이어가고 전달했던 분들이 바로 중직자들이었거든요. 어, 구약도 마찬가지고 신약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중직자님들은 이게 현장의 사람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세상에 가장 깊숙이 들어가 있고 또 그 세상에 가장 앞장서 있는 분이 중직자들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변화시키려면은 뭐합니까? 이 중직자들에게 응답을 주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세상에 가장 앞장서 있는 사람뿐만이 아닙니다. 그렇죠? 중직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교회의 기둥이 되게 하시죠. 그래서 성경에 중요할 때마다 하나님이 중직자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기도 하셨고 또 교회를 지탱하게 하셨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들을 다 주셨거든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어, 이 중직자들이 힘을 얻으니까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렇죠? 이거 하게 된 거예요. 세계 선교의 주역이 된 거예요. 그 대표적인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중직자들이 현장에서 응답받고 그렇잖아요. 흩어져서 교회를 세웠고 그 중직자들이 힘을 합쳐서 세계 선교를 한 거예요. 그 엄밀하게 말하면 모든 것의 바탕이 됐다. 그리고 이 중직자들이 응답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후대들의 중요한 발판들. 그러면 엄밀하게 따지면은 세상과 교회와 그러니까 세, 모든 걸 두고 가장 중요하게 하나님은 중직자들에게 이 응답을 약속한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중직자가 응답 못 받으면 다 놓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응답받을 우리 중직자님들은 그러면 어떤 부분을 보고 우리가 같이 따라가야 되냐. 그래서 다섯 강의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 볼 수 없지만 큰 영적 흐름은 같이 가져가야 됩니다. 첫 번째가 중직자의 기도 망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잖아요. 그 삼 년 동안 제자들을 훈련시키면서 하나님이 주셨던 메시지 가장 근본이 뭡니까? 마태복음 육 장에 예수님이 중요한 메시지를 하셨거든요. 뭘 하셨냐라면 바꿀 걸 얘기했어요. 그 사실은 우리가 올바른 하나님의 것이 아닌 내 것을 가지고 있으면요, 결국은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야, 이방인과 같이 그렇게 기도 안 해도 돼. 왜? 하나님이 너희가 필요한 걸 아는 거야. 그럼 중직자의 가장 중요한 건요, 이걸 바꿔야 돼요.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뭘 달라라고 하기 전에 내 안에 세워진 잘못된 기준들을 자꾸 바꿔가야 돼요. 그 우리는 창세기 삼 장에 나로부터 세상으로부터 이 땅으로부터 자꾸 기준을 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거 요거 바꾸는 걸 보고 뭐라 그러냐? 이게 치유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두 가지 이야기 하셨죠. 너희가 먼저 구할 것이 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결국 기도는 우리의 우선순위만 다 바꾸면 되거든요. 우리가 세상의 그 속에 있으면 하나님의 걸 못 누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뭐 하느냐? 기도 망대를 세워서 뭐 우선순위부터 바꿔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게 다거든요. 하나님의 것을 먼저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구하면 너희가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이 더하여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요 하나님의 것을 구하는 걸 보고 뭐 하는 겁니까? 기도 망대부터 세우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삼십삼 절 뭐라고 하면 너희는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마라. 그렇죠? 우리가 진짜 응답 받으면요, 염려 안 해도 돼요. 음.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응답을 따라 가는 것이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 기도 망대부터 세워라. 두 번째는 중직자가 이제 현장 속에 있잖아요. 그래서 산업 망대입니다. 어, 여러분 산업에 있어서 우리가 많은 뭐 응답이 있지만은 기준이 요 세 가지입니다. 삼백 퍼센트를 갖추어라. 그래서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는 사람은요, 자기도 모르게 여기에 다 채워져 있는 사람이에요. 첫 번째, 여러분의 개인의 망대를 백 퍼센트 세워라. 그럼 이거는 뭡니까? 그죠? 여러분이 어떤 경우에 있든지 그렇잖아요. 이거 이십사 시 하에서 영적 키포인트 얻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칠칠칠 망대라고 해요. 뭐 더 은밀하게 말하면 내가 기도의 힘을 얻는 게 제일 중요한 것이다. 이십사 시 기도 힘 얻어라. 그게 하나님이 중직자에게 주신 첫 번째 망대입니다. 아, 그래, 내가 기도의 힘이 있으면 되지. 두 번째는 여러분이 이 응답을 정말 누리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요거 이뤄주십니다. 여러분의 현장하고 맞는 응답이에요. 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이 영적인 힘을 얻고 내가 이 응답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현장을 누-, 그래서 여러분이 하는 일이 요 세 가지 응답을 누려야 돼요. 오직 유일성 재창조. 그러니까 뭘 하느냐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하는 일이 현장에 오직의 응답 안으로 들어가도록 해요. 그래서 유일성과 재창조의 응답이 따라오도록. 그래서 여러분 떡볶이를 만들어도요, 그게 여러분의 오직이 딱 되어버리면 돼요. 복음 안에서 오직 딱 되면 따라옵니다. 우리는 뭘 이렇게 뭐 대단한 걸 해야 대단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일을 오직이 되게 해라. 그거 우리 전문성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여러분 개인과 현장에 맞으면 이건 반드시 뭐로 응답을 받느냐? 이걸 가지고 교회를 살립니다. 이걸 가지고 미래를 살립니다. 하나님 주신 증거 가지고 어디를, 교회를, 여러분의 미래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축복하신다. 그래서 산업의 망대를 세우라. 삼백 퍼센트 전문성을 두고 기도하라. 우리 중직자들이 하는 가장 좋은 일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중요한 축복, 렘넌트의 망대입니다. 자, 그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았던 많은 시스템들이요. 그렇잖아요. 불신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응답받으면 어디에 투자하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세상을 움직이고 있는 삼단체는요, 응답받고 힘이 딱 키우면요, 어디에다가 투자하느냐면 여기에 투자합니다. 인재를 투자해요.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아, 그래, 하나님의 응답받는 사람은 어디에 투자해야 되느냐? 여기 투자해야 돼요. 미래 인재 키워라. 이게 우리 기도 제목입니다. 여러분이 진짜 응답받으면 어디를 눈을 열어, 아, 미래 살릴 인재에 투자해라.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시간표입니다.
오천 종족의 제자, 이거 두고 기도해라. 그러니까 실제로 아, 우리는 나라의 기준은 이삼칠 나라지만 그 나라 속에 종족들이 많아요. 근데 더 은밀하게는요, 그 종족 가운데 우리가 못 가는 못 가는 종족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앞으로 세계 복음화가 모든 종족, 그렇잖아요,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종족을 살릴 수 있는 인재들을 찾고 훈련시키고 파송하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 눈에 또 우리 기도 소목 속에 이 담겨야 될 응답이요, 요걸 가장 잘할 수 있는 배경이 티씨케이 있어요. 그 티씨케이는 뭡니까? 제삼의 문화를 가진 kid, 후대라는 거예요. 부모님이 나라가 달라요. 그 다민족이죠. 그러니까 그 후대는 다른 민족을 가지고 두 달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계복음화 하는데요, 이런 중요한 티씨케이들을 하나님이 많이 사용했어요. 우리 기도 속에 담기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요걸 가장 집대성 있게 할 수 있는 것은 저는 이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나라의 대학. 그래서 이만 개의 대학 속에 미래 인재를 미리 찾아 키우는 겁니다. 그러면 통일교 우리가 뭐 그렇잖아요. 뭐 우리 지금 여기에서 무시하지만 전 세계를 뻗어나가면 미국 통일교 대단해요. 그 통일교가 뭘 하느냐면요, 대학 안에 똑똑한 제자들을 미리 키워요. 그걸 후원해요. 그리고 그 제자들이 중요한 현장에 가면 그 배경을 활용하는 거예요. 우리 중직자님들은 기도 속에 담겨야 됩니다. 하나님, 내 기도 속에 렘넌트의 망대를 세우고 미래 인재를 찾고 세우고 파송할 수 있도록. 자, 네 번째는 중직자와 교회 망대입니다. 제가 오늘 중요한 흐름들만 좀 얘기하면 나중에 좀 깊이 있게 또 우리가 언약을 또 확인해야 되지만 오늘 큰 주제부터 어, 하나님이 중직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여기에 모델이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십칠 절 초대교회 아닙니까? 그 요 초대교회를 세우고 파송하고 응답받는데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직자들입니다. 어, 여러분 지금부터 교회를 두고는 이렇게 마음에 담아야 돼요.
칠십 지역 영향을 줄 제자 세워라. 그래서 성경을 여러분 자세히 보면은 어, 여러분 목회자는 강단의 사람이거든요. 근데 중직자는 현장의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역 지역마다 뭘 세웠느냐? 중직자들을 기둥으로 딱 세웠어요. 그리고 그 중직자들에게 지역 살릴 제자들을 붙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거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발판들을 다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칠십 지역, 칠십 제자, 이 응답 가지고 현장 교회를 세워라. 그러니까 요게 모이면은 우리가 함께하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직자는 반드시 나의 지역에 내 현장 속에 제자 찾는 축복이 있어야 돼요. 다섯 번째는 중직자와 선교 망대입니다. 이제 중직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선교의 축복을 어떻게 허락하셨는가? 지금 주시는 하나님의 선교의 지금 시간표가 오천 종족의 제자를 세우는 시간표거든요. 그럼 지금 시간표가 요 응답 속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세 가지를 두고는 좀 집중하셔야 돼요. 앞으로 오천 종족의 제자들을 우리가 부리기도 하고 또 함께해서 이들을 치유해서 그 나라 살릴 자로 파송해야 되는데, 요거를 가장 실제로 하려고 필요하니까 첫 번째가 이게 필요한 거예요. 힐링 하우스가 필요한 거예요. 그 초대교회는요, 우리가 뭐 모이니까 이렇게 뭐 공동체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교회가 어디가 되어 있습니까? 집이 가정이 교회가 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 집이 교회의 축복 누린 거예요. 뭐 우리가 앞으로 오천 종족의 제자들을 세워가지고 우리가 훈련시킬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치유입니다. 그들의 삶을, 그들의 배경을, 그들의 오래된 걸 이거 치유할 수 있는 힐링 하우스를 두고 기도해라. 그 다음에 이미 우리에게 와 있는 제자들 가운데 티씨케이가 많습니다. 그죠? 티씨케이 하우스. 뭐 제삼의 문화를 가지고 있는 요 제자들을 키워서 응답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성전의 응답. 그게 Holy Mason입니다. 어, 하나님이 새 뜰을 가진 성전의 축복, 요거 할 수 있도록 기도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선교는 뭡니까? 요거 제자를 파송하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한 다섯 가지 중직자가 누릴 기도 제목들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 나의 오래된 생각들을 바꿔라. 그러니까 오직 복음이 딱 주인 될 수 있도록 어, 기도 망대 세워라. 나를 살려라. 두 번째는 여러분의 산업은요, 기도하세요. 삼백 퍼센트 전문성을 두고 기도해라. 여러분 개인이 영적 힘을 얻는 백 퍼센트, 현장의 오직 유일성 재창조, 요게 탑이 될 수 있도록 그 응답 가지고 교회와 미래 살리도록 준비해라. 그리고 렘넌트 망대, 요건 인재 선교입니다. 요거 두고 이제 계속 기도하고, 교회는 칠십 제자 세우도록, 여러분의 산업은 세 가지의 집의 축복 누리도록 기도하라는 거예요. 어, 이게 뭐 사실 이게 오강하는데 얼마나 그렇잖아요. 많은 세밀한 부분이 있겠습니까? 근데 제가 응답받는 사람을 보니까요, 이 속에 있더라고. 말씀 흐름 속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전도운동을 처음 시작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게 예루살렘의 말씀의 시간표입니다. 그때는 사도들 중심으로 하나님이 응답을 일으켰어요. 그리고 어디로 갑니까? 이게 유다와 사마리아와 이방인들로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갑니다. 그러면 응답받는 사람들은 뭐 따라갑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을 따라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주시는 말씀의 흐름입니다. 아, 그래. 우리 모든 중직자님들은 뭐 해라? 이 다섯 가지 망대를 세우도록 기도해라. 아니, 여러분 응답받으면 그 다음 나가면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표가 맞아야 돼요. 어, 다섯 망대를 두고 기도해라. 어, 그리고 어, 여러분 중직자는 무조건입니다. 하나님의 망대를 두고 기도하면요, 반드시 하나님의 요게 생깁니다. 기도의 흐름이 생깁니다. 여러분 계속 기도 한번 해보세요. 기도하면요, 요게 점점 점점 여러분의 산업과 여러분의 시간, 이게 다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기도 흐름을 따라서 응답을 찾는, 요거는 시간표와 관계되어 있어요. 실제는 언제 움직이면 되느냐? 하나님이 문 열어주시면 증거의 흐름을 따라가라. 그래서 결국은 기도하고 하나님의 시간표 보고 가서 문 열리면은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거예요. 음.
여기에 하나님의 기회와 모든 응답들이 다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섯 가지 망대, 음, 여러분 중직자와 여러분의 산업 속에서 또 교회 안에서 후대를 통하여 이 응답들이 여러분의 기도 제목 속에 그대로 성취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가 참 기도합시다. 오늘 짧지만 중요한 기도 제목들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세계 복음화를 함께 흘러가는데 하나님 중직자 된 나의 현장에 이 다섯 가지 망대를 세워서 하나님 이 응답의 시간표 따라 가게 하시고 그 증거 가지고 하나님 내가 여기에서 땅끝까지 세계 복음화까지 하나님 인도받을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잡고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중직자의 절대 망대 시간표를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로마까지 하나님이 그 여정을 인도하신 것처럼 하나님 이 시대 우리에게 중직자 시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기름 부음 받은 주의 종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기도 망대, 산업의 망대, 후대의 망대, 교회의 망대, 선교의 망대 하나님 응답으로 세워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 따라 하나님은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이제 성경적인 중직자의 응답이 기도를 통하여 이루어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현장에 이 다섯 가지 망대의 시간표 보며 우리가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개인에게 기도의 힘을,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의 이룰 증거를, 교회의 새 뜰의 축복이 하나님 선교할 수 있는 인재와 훈련할 수 있는 세 가지 하우스의 응답들이 하나님 우리의 기도 속에 담겨지고 이 응답의 축복들을 함께 누려나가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올바른 응답받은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재앙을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세계복음화의 모든 흐름과 문들을 열어갔습니다. 오늘 이 언약 잡고 기도하는 종들을 통하여 현장과 개인과 가정과 모든 곳에 재앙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하나님의 증거 따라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세계복음화의 대열 속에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도록 증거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 홀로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약속하신 것처럼 중직자의 다섯 가지 절대망대를 통하여 하나님의 응답을 먼저 누리고 개인과 가정과 현장과 교회와 미래와 선교까지 이 축복들을 함께 누려가도록 증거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오 장.